아, 네, 안녕하세요, 점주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픈이신데 혹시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긴장되고 떨립니다. 생전 처음 하는 가게라서 긴장되고 너무 떨려서 가슴 한편으로 가슴이 벅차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대박 나시기를 빌고 오늘 매장 소개 한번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이걸 창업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회사를 26년 동안 회사를 다니다가 회사를 다니면서 저도 가게를 하나 마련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회사에 오래 있기 힘들죠.
네, 네. 그래서
족발 신선생을 선택하시게 된 거죠?
저희 집 근처에 족발신선생 가게가 생겼어요. 그때 생길 때 초창기에 저희 아들이 거기서 한번 먹어보고 저보고 한번 가자.
아, 네. 네.
족발 맛있는 집 있다. 한번 가자 그래갖고 족발집이야 다 거기서 거기 아니겠냐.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렇게 뭐 생각하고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니다, 좀 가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봤죠. 그래서 가봤는데 먹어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이건 틀리다, 다른 집하고 틀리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그죠, 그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 이 집 하면 좀 대박이 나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네. 배우시면서 어떻게 어려움이 좀 많으셨겠어요?
예, 족발을 발골하고 뭐 이렇게 손질하고 하는 거는 난생 처음이었고, 뭐 어떤 고기, 일반 고기 같은 것도 손질하는 건 솔직히 일반인으로서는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특히 족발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특수 부위일 수도 있는데, 뼈 발골하고 손질하고 하는 게 처음 교육 받을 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오늘 점주님 족발 맛있게 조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점주님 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세요?
핏물을 빼기 위해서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 핏물을 빼는 이유가 있나요?
핏물을 안 빼면 피가 고이고 해서 나중에 냄새가 나거든요, 족발에서. 그래서
약간 전문가 포스 느껴지시는데요?
아, 예, 그래서 <laughs>
<laughs> 아니, 점주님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바이저님 손이 엄청 빠르시네요.
점에서 점장으로 일했다가 본사에서 바이저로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족발에 대해서 완전 전문가시겠는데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죠. 매장에서 오래 근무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점주님들을 담당하고 관리하면서 더 꼼꼼하게 체크하고 팁을 전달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금방 드시나요? 저희가 화덕은 좀 오래돼 있고 굳어가지고 금방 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렌즈에 돌려보면 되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아, 예.
와, 손으로 직접 싸주시네요?
예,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 숙성을 몰라서 그래요.
와, 와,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
야채는 마지막에 먹어야 돼요.
아, 야채는요?
네.
아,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맛을 못 느껴요, 족발에. 예.
아, 그 야채 때문에 족발의 맛을 해쳐서.
예, 예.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사람들이 고기 먹을 때는 고기만 먹잖아요, 계속요. 야채 안 먹고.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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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이거 똑같습니다. 야채 이거 다 먹은 다음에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야채 먹는 거지.
아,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야채를 드신다고요?
예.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먹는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엄청 잘 드시네요, 진짜.
매니아예요, 족발 매니아.
특별히 족발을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삼겹살은 구워야 되고, 소고기도 구워야 되고, 족발은 삶아서 나오잖아요, 여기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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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먹기만 하면 돼요.
맞아, 맞아, 맞아요.
남자, 여자 그냥 누가 굽겠어요. 귀찮게 시리. 요즘은 굽지 않아서 좋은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혹시 맛이 어떠세요?
아, 되게 분량이 나와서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통구이 족발 드릴게요.
족발 많이 먹어봤는데 일단 분량이 세고 너무 분량 맛있고 일단 너무 촉촉해요.
네네.
이거 화덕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통구이 족발 처음 먹어봤거든요. 근데 나오는 것부터 일단은 비주얼이 완전 깡패예요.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이 어떠신가요?
전 다른 지점 많이 가봤는데
네네.
항상 되게 친절하고 맛있고 여기도 진짜 여기 불맛이 좀 되게 살아있어가지고 너무 맛있고 좋은 것 같아요.
족발신 선생의 족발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나요?
제가 영등포점이랑 목동점 이렇게 뭐 다른 경기도도 많이 가봤는데 보통 한 두세 번째 이후로 제가 먹는 방식인데요.
네네네.
먼저 이거 상추 써가지고 여기다가 쟁반국수 올려서 이게 이제 이 화덕 불족발 올려가지고 여기 쌈무랑 어리굴젓 이렇게 올려서 보통 많이 먹어요.
네네. 아, 그래서 아까 전에도 쟁반국수에 싸드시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전주님 너무 바쁘신 거 아니에요?
아, 예, 정신 없습니다.
족발 맛이 어떠세요?
지금까지 <laughs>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혹시 특별한 맛은 못 느끼셨나요?
제가 화덕족발은 처음이어가지고, 근데 따뜻하고 이제 또 껍질은 이제 쫀득쫀득한 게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은 회사원이죠.
부모님이 한 20년 했어요, 울산에서. 네.
아, 그럼 그때랑 맛을 비교하시면 좀 어떠신가요?
그때는 이제 차가운 족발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런데 지금 먹어보니까 따뜻한 것도 먹긴 했는데 여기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족발 좋아하세요?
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이렇게 화덕이 쫄깃쫄깃하고 이런 체인에서 화덕이 나온 거는 정말 처음 본 것 같아요.
저 원래 비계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불향이 나가지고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불향이 확 느껴지고 양도 이게 중짜인데 양이 대짜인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양도 많고 고기도 부들부들하고 하여튼 뭐 다 만족합니다, 진짜. 이 밑반찬도 젓갈 아니에요, 이거?
네, 맞습니다. 어리굴젓입니다.
어리굴젓 이거 귀한 건데 나오고 김치도 맛있고 소스가 다 완벽하고 부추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진짜. 야채도 신선하고 진짜. 아, 좀 최고의 조합은 족발하고 이거 막국수에 싸 먹으면 진짜 맞다.
손님이 정말 많으시네요. 혹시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으시죠?
네.
네, 저도 촬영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앞으로 혹시 운영하시면서 각오 한 말씀 들어도 될까요?
초심을 잃지 않고 맛있는 족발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피디님 화이팅!
아, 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 완전 깡패예요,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맞다.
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